선생님, 이번에는 부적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,
네. 네.
부적
네.
과연 효험이 있을까?
있습니다.
아, 있다.
네.
음.
부적은 이 보살 선생님마다 기도를 해서 쓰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도 기도를 해서 부적을 내려드려요. 근데 이거는 내려드리는 거는 효험이 있습니다. 백 퍼센트. 기도를 해서 이거는 백 퍼센트 효험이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부적은 육 개월에서 일 년이에요. 일 년 동안 가지시면 이분이 진짜 운이 막혔어. 이분이 몸이 아파. 이분이 뭐 장사가 안 돼. 그러신 분들은 진짜 기, 이 보살님의 집 부탁을 해서 기도를 해서 진짜 내리는 건 효험이 있습니다. 백 퍼센트. 그러나 만물에서 그냥 사다 주는 거, 그냥 사다 주는 거 써놓은 거 있죠? 기계를 찍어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. 그런 거는 효과가 없습니다.
음.
그런 거는 어떤 보살님들은 부적을 못 쓴다고 그래서 못 쓰니까 만물에서 사다가 올려놨다가 내려주는 거 있어요. 그런 효험이 별로 없어요. 진실 자기가 부-, 아, 부적 할아버지 받아서 내리는 게 최고입니다. 그거는 백 퍼센트 효과 있습니다. 그러니 그것도 다 알고 잘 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